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부분도 어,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했었던 내접원, 그러니까 여기 내접원이니까 이게 사실 뭐 내심이 되겠지. 오라고 표현이 되어 있지만 이 내심으로 표현이 되어 있을 때 특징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 음, 내심일 때 특징들 보게 되면, 자, 우리가 크게 봤을 때는 삼각형의 안에 원이 들어가 있는 걸로 보이지? 그치? 그런데 이렇게 한번 봐봐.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접선까지, 접선까지 이 길이가 어떨겠어? 똑같겠지? 그러니까 원 밖에 A점, B점, C점이 있고 A점에서 접점까지, A점에서 접점까지 길이 같고 B점에서 접점, C점에서 접점까지 길이가 어떻게 해서 모두 똑같겠지? 그걸 한번 써보도록 해보자 라는 얘기야. 자, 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 특징이 에이디의 길이랑 에이에프의 길이가 같다. 첫 번째. 그 다음에 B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 B, B, 비디의 길이랑 비이의 길이랑 같다라고 나오고, 그 다음 C, 씨이랑 씨이랑 씨에프의 길이가 같다. 이게 오늘 배운 접길이가 같다라는 걸로 표현이 되겠지. 이해되죠? 이렇게까지는. 자, 그런 다음에 이게 이제 첫 번째 특징이었고, 두 번째랑 세 번째 특징까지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 음. 우리 삼각형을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 삼각형의 이 둘레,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 삼각형 둘레의 길이. 음. 둘레라고 하면 여기 지금 한 변 길이 A, B, B, C, C, A 표현해 놓은 각 변 A, B, C 이거를 다 더하면 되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는 기호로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어쨌든 지금 여기 요 전체에서 여기가 X, 여기 X, 여기 Y, 여기 Y, 여기 Z, 여기 Z 이렇게 표현이 되겠지. A 더하기 B 더하기 C랑 같은 게 뭐냐면은 두 배의 X 더하기 두 배의 Y 더하기 두 배의 Z 한 거랑 어때? 똑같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냥 얘를 식을 두 배의 X, Y, Z로도 표현을 할 수 있겠다는 뜻이야. 알겠지? 하나씩만 알아도, 주어져 있는 길이 하나씩만 알아도 원의 둘레를 탐색해 볼 수가 있다는 뜻이야. 이거, 이거 했던 거야. 했던 거야. 이거 했던 거야. 어. 자, 둘레를 했으니까 우리 뭐 해보고 싶어, 이번에? 넓이 해보고 싶지 않나? 세 번째는 넓이와 관련이 되어 있다. 세 번째. 아무도 하고 싶지가 않대.
삼각형의 넓이, 삼각형의 넓이. 자, 이 삼각형의 넓이랑 이루고 있는 공식에 대해서 한번 해볼 건데, 얘는 우리가 이분의 일, 뭐 이분의 알이든 이분의 일 알이든 아마 이렇게 나왔을 거야. 이분의 일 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거와 같다. 기억납니까? 기억이 안 나셔도 지금 적어주시면 돼요. 자, 다시 얘기하는데 굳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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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고들지 말고 그냥 이 정도는 그냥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훨씬 유리합니다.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면은, 자, 이거 내심이라 그랬으니까 내심의 특징을 알아야 돼. 내심이라고 하는 건 각 변까지 기-, 이은 이 길이가 모두 같은 거야. 같은 거야. 그런 다음에 여기 하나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쭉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삼각형 비오디랑 삼각형 비오이랑 어떨까? 합동이겠지. 합동이겠지. 이유는, 이유는 수직, 수직, 공통변, 반지름, 알에이치에스 아까 했던 거랑 똑같네. 그치? 그러면 여기가 합동인 거 두 개 있고 여기도 이렇게 그으면 합동인 거 나오겠고 여기도 합동인 거 나오겠지. 이거 가지고 구해주면 되는데, 여기 하나의 넓이를 구할 때, 하나의 넓이를 구할 때 밑변 곱하기 높이가 y랑 r이니까 뭐 이분의 일 와이알 이렇게 해주면 되겠는데, 걔가 두 개 있으니까 결국에 여기 동그라미 친 거의 넓이가, 동그라미 친 거의 넓이가 얼마라고 나와? 와이 알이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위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는 여기 x니까 그럼 엑스알이겠네. 그치? 밑에 있는 건 이건 제트알이겠네. 이해됩니까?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지 않겠나? 아니야?
네, 맞아요.
<laughs> 어, 맞잖아. 맞잖아. 그 다음에 요거 세 개를 딱 다 더하게 되면 걔가 삼각형 넓이가 되겠지. 이해돼요? 똑같은 거 아니야? 이해 안 돼?
아니, 맞아요.
어, 어렵나? 야, 이 기호로 하니까 어려운데, 기호로 하니까 어려운데, 음. 자, 얘는 그냥 엄밀하게 한 거고, 어, 그냥, 그냥 신경 쓰지 말고, 중요한 거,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알, 이분의 일 알의 세 변의 길이 A 더하기 B 더하기 C와 같다. 이거를, 이거를 기억을 해주라는 얘기야. 표현하겠지? 이거 세 가지. 여기는 특징 세 가지. 음. 그러니까 중학교 때까지는 왜 그런지에 대한 이유가 진짜 전혀 안 나와. 근데 지금은 얼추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얘도 증명을 해주기는 하는데, 증명이 약간 조금, 음, 굳이 할 필요가 없는 이런 닮음 도형, 합동 이런 것까지 들어가니까 굳이 여기까지는 하지 않도록 합시다 라는 포인트 이런 거였고, 자, 요런 그림일 때였고, 그림 하나만 더. 자, 요런 그림.
원이 안에 그려져 있으면 내심이고 밖에 그려져 있으면 외심이야. 이렇게 생각을 해도 돼. 원이 안쪽에 있으니까 얘는 내심인데, 자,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여기는 요만큼이 반지름의 길이 R과 같대. 그 다음에 네 개의 각이 같아. 그럼 얘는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 그러니까 여기 길이도 얼마? R. 여기, 여기도 R, 여기도 R. 이렇게 반지름의 길이 R이 무려 네 군데가 있겠다라는 뜻이요. 요 표현 알겠지? 그치? 어, 요 표현 가지고 오는 거고, 도형이 어떻게 생겼든지 간에 이거 똑같이 성립해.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R의 변의 길이 다 주어져 있네. 에이비씨, A 더하기 B 더하기 C와 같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되겠다. 표현 알겠지? 그 다음에 물론 이것도 성립하겠지. 여기 있는 O에서부터 D까지 그어버리면은 여기 있는 요 에이에프랑 에이디랑 길이가 어떨까? 똑같다. 성립하겠지. 성립하겠지. 그럼 여기도 B부터 E까지랑 B부터 D까지랑 길이 같겠지. 그 다음에 뭐 C부터 E까지, C부터 F까지는 지금 반지름은 같다라고 이미 해놨고. 그치? 이거 가지고 막 문제들 나오는 거야. 문제들 복잡하게. 막, 막 여기 보조선을 하나 더 긋게끔 나온다든가 이런 식으로. 어려워하지 마. 하라는 대로만 따라가면 돼. 표현 알겠지? 표현 알겠지? 표현, 문제가 이렇게 나온다. 문제가. 진짜 간단해. 여기, 여기가, 여기가 이야. 아, 여기가 이야. 그 다음에 여기, 여기가 한 삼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반지름 구해라. 이렇게 나온다고. 어. 그럼 표현을 어떻게 할 거냐? 라는 얘기야. 표현을 어떻게 할 거냐. 자, 여기 있는 요만큼이 반지름 R이라고 쳐주면 일단 여기도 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여기 요만큼 삼이고, 여기 요만큼 다시 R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 보이잖아. 그럼 우리 뭐 하면 돼? 피타고라스 해버리면 되겠지. 피타고라스. 그래서, 그래서 짧은 두 변이 이 플러스 R이랑 삼 플러스 R이니까 식을 쓰게 되면 이 플러스 R의 제곱 더하기 삼 플러스 R의 제곱은 오의 제곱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근데 우리 삼, 사, 오라는 거 알잖아. R 얼마? 일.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계산하면 진짜 그렇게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알겠어? 근데 지금 아까 변 길이 주어졌을 때 진짜 성의 없이 이렇게만 주어지는 거야. 이래 놓고서 반지름 찾아라. 그럼 찾을 수 있어야 돼. 다 어떻게 끼워 맞춰서. 응? 뭐랑 뭐랑 갖고 뭐랑 뭐랑 갖고 내가 뭐를 지정을 했으니까 얘는 또 어디랑 갖고 이런 식으로. 방법 알겠지? 이런 것들이 선생님이 지금은 하나 했는데 한 뭐 두세 가지 정도는 더 해봐야 익어진다. 앞에 나왔던 거 인식하시고 지금 여기에도 요게 성립한다라는 거 인식을 하면 되겠어. 오케이? 오케이. 자, 내접원과 삼각형이었고, 이번엔 사각형 안에 뭐가, 내, 뭐가 내접해 있어? 내접원이 있지. 그래서 내접원과 내접원과 사각형이다. 내접원과 사각형이다. 자, 내접원에 대한 특징을 얘기를 해봐라 라고 하면 여기 있는 이 칠판 하나를 다 쓸 수도 있는데 일단 여기에서 표현해야 되는 것부터 해보도록 할게. 자, 공식 증명이라고 나오는 것들은 뭐 이렇게 잘라가지고 하면은 다 되는데 원리만 기억을 하자. 원리만. 자, A점에서 접점까지, 접점까지 길이가 모두 어때? 같겠지. 그치? 그래서 A, B, C, D, E, E, F, G, H 라고 하고 요거 성질 한번 해볼게. 써가? 요거 봐봐. 자, 이거 색으로도 비교가 되어 있는데 에이이의 길이랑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같대. 이유는 접길이는 같다. 계속 하고 있는 거야. 그 다음 B, 비이랑 비에프랑 선분길이 생략할게. 같고 씨에프랑 씨지랑 같고 디지랑 디에이치랑 같겠지. 전부 접길이가 되는 거야. 전부 접길이. 그런데 이것만 할 거였으면 얘가 나오지 않았겠지. 여기서 사각형에서의 특징. 사각형의 특징. 자, 한국말로 적으면 이렇게 된다. 마주, 마주 보는 변의 길이가, 길이가 같다. 변의 길이가 아니고 마주보는 변의 길이의, 길이의 합이 같다. 합이 같다. 이러한 표현 나온다. 마주보는 변의 길이의 합이 같다. 자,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여기서 막 막 같다 같다 막 엄청 나왔어. 윗변이 뭐야? A, D. 밑변은 B, C. 얘랑 옆변 얘기해봐. 옆변 A, B의 길이랑 C, D의 길이가 모두 더한 게 같다. 이렇게 나온다고. 뭐가 내접해 있으면? 원이 내접해 있으면. 원이 내접해 있으면 마주보는 변길이의 합이 똑같다고. 그 얘기하는 거야. 그런 표현이야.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거야. 자, 이거는 왜 그런지에 대한 표현을 해보면은 다 잘라서, 다 잘라서 삼각형 만들어서 증명하면 돼. 근데 그거가 별로 의미가 없어. 그냥 받아들인다. 알겠지? 자, 여기 있는 거 첫 번째 거는, 첫 번째 거는 그냥 이거 뭐 접길이가 같다 이걸 그냥 쭈쭈쭈쭈 받아들이면 돼. 이걸 가지고 활용을 한 게 이거야. 요것만 새로 기억을 하도록 해봐. 자, 마주변은 변길이의 길이 합이 같다고. 알겠지? 윗변, 밑변 합과 옆변의 길이가 같다. 합이. 그 표현 익혀주면 돼. 알겠지? 자, 테스트 볼 때 요것만 쓰는 놈들은 그냥 발려, 발려. 응? 아, 편하잖아. 이걸로 쓰세요. 아시겠죠? 표현 있어. 이거. 아, 나보다 세련됐죠? 예, 일 번에 별표. 일 번에 별표. 예.
아, 네, 그렇죠. 이걸로 써도 되죠. 예. 우리 책에 있는 표현은 거기 있는 일 번이죠. 예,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의 두 쌍의 대변의 길이의 합은 서로 같다. 옳다. 역시 교과서야. 어. 같은 말이야. 같은 말이야. 어. 같은 말이야. 원이 항상 접해 있어야 된다. 원이 항상 접해 있어야 된다. 그런 표현을 가지고 왔다. 자, 그러니까 여기도 문제가 나오면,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온다. 좀 많이 주어져야 돼. 자, 여기 육이고, 여기 팔이고, 여기가 십이야. 여기 x, x 얼마? 이렇게 나온다고. 자, 마주보는 것끼리 합이 같아야 된다고. 그럼 얼마? 십육은 x 더하기 십과 같아야 되니까 x 얼마? 어, 조금 이상하죠? 어, 조금 이상하죠? 네, 넘어갑시다. 이런 식으로.